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성령에 매여 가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요. 이미 찬양 가운데 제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이미 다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인물 가운데 바울만큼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의 인생이 정말 급격하게 변화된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고 교회를 세우는 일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붙잡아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성경에서 바울이 가장 먼저 언급된 곳은, 등장한 곳은 바로 예루살렘의 일곱 집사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스데반이 순교하는 장면입니다. 사도행전 7장의 말씀을 보시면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이려 달려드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서 이 바울의 발 앞에 둡니다. 이 말은 이 바울이 이 스데반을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들의 책임자라는 뜻이 됩니다. 성경은 스데반의 순교를 기록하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8장 1절 말씀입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여기서 사울은 바울의 유대식 이름입니다. 바울이 그가 죽임당함, 스데반이 죽는 것을 마땅히 여겼다라고 합니다. 이처럼 예수 십자가 복음을 부정하고 교회를 핍박하는 일에 앞장섰던 이 바울이 다메섹이라는 도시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붙잡아 죽이기 위해 그곳을 달려가다가 그 가운데 바울이 밝은 빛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이 180도로 바뀌게 되죠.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바울은 유대 바리새인의 촉망받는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교회를 핍박하던 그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이제는 시간이 흘러서 자신이 스데반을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바로 그 예루살렘에 오히려 자신이 죽을 각오를 하고 그 자리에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예전에는 교회를 핍박하고 있었던 이 바울이 반대로 바뀌어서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죽을 각오로 예루살렘에 올라가고 있는 것이죠. 바울이 어떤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올라가고 있었는지 오늘 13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지금 바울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루살렘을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이 어떤 길입니까? 십자가의 길이고요, 고난의 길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맞아 십자가 달려 죽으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던 것처럼 똑같이 바울 또한 예루살렘의 유월절에 죽을 각오를 하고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는 바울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마지막 고별의 인사를 한 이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그 여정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기록을 보시면요, 바울이 정말 숨가쁘게 갑니다. 단 하루도 쉬지 않고요, 정말 바쁘게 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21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여기에서 노란색으로 된 부분은 지명입니다. 여러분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모두 7개의 도시를 지나갑니다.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바로 고스로 가서 이튿날 로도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바다라로 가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만나서 타고 가다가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항해하여 두로에 상륙하니 거기에서 배의 짐을 풀려 함이로라. 잠깐 지도를 잠깐 좀 보실까요? 바울의 3차 여행 지도입니다. 잠깐 지도를 좀 띄워주세요. 네. 여러분 보시면 가운데에 아시아로 되어 있고요. 아시아에서 약 7시 방향 조금 내려오시면 보이시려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에베소와 밀레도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에서부터 4시 방향이 바로 두로라는 곳이고요. 그 밑에가 예루살렘입니다. 여기까지를 바울이 쉬지 않고 달려가는 거예요. 이 지도에서도 그걸 이 바울이 딴 데로 새지 않고 곧바로 갔다라는 것을 어쩌면 이렇게 직선으로 이렇게 쫙 이렇게 이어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바울이 왜 이처럼 서둘렀을까요? 왜냐하면 예루살렘에 유월절 이전에 도착을 해야 되는데 이 가는 길이 뱃길입니다. 육로면은 나름대로 계산이 되어지는데 뱃길은 바람을 어떻게 만나느냐에 따라서 빨리 갈 수도 있지만 이게 늦어지거나 심지어는 못 갈 수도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조바심이 난 거예요. 어떻게든 유월절 전에 예루살렘에 가야 되는데 혹 바다에서 어떤 일을 만날지 모르는 그런 마음에 있어서 바울이 서둘러서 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요, 바울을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들이 모두 다 바울을 막아섭니다. 바울 선생님, 지금 예루살렘에 가시면 안 됩니다. 거기 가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심지어 죽을지도 모릅니다. 모두가 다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고 바울을 뜯어 말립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을 보시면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두로에 도착한 바울이 거기에 있는 제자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과 함께 교제를 하고 함께 예배를 드리고 친교를 나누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인간적인 생각으로 바울을 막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께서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보여주셔서 그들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울을 아끼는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고 붙잡습니다.
두로에 있는 제자들뿐만이 아니라요, 두로를 지나서 이제 가이사랴에 가는데 거기에서 초대교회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었던 전도자 빌립의 집에 머물게 됩니다. 근데 빌립과 함께 거기에는 두 딸이 있었는데 이 두 딸이 예언하는 자들이었다라고 성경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 날 거기에 머물러 있는데 아가보라고 하는 선지자가 와서 말씀을 전합니다. 11절입니다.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지금 이 말이요, 아가보만의 말이 아닙니다. 빌립도 하는 이야기고요, 빌립의 두 딸이 하는 이야기고요. 이 아가보 또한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보여주시고 이걸 바울에게 전하는 겁니다. 묶여서 매여서 끌려갈 거다. 그러니 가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는데 바울이 자기 뜻에 따라서 가는 게 아니잖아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바울 자신의 표현에 따르면 성령에 매여서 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 또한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 보고 거기 가지 말라고 해요. 바울의 성령님은 가라고 하고 다른 사람들의 성령님은 가지 말라고 하고, 여러분 어느 게 맞는 거예요? 둘 다 맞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는데 너희 가는 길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자가의 길이고 고난의 길이고 좁은 문, 좁은 길이다. 그러니 뭐라고 어떻게 하고 따라오라는 말씀이세요? 각오하고 따라오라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죽을 각오하고 따라와라. 십자가의 길은 그런 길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지금 성령님께서 왜 바울과 믿음의 사람들에게 예루살렘에 가면 바울이 어려움을 당할 거다, 붙잡히게 될 거다, 심지어 죽게 될지도 모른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그만큼 이 길이 중요한 길이니 마음의 결단을 하고 순종의 각오로 십자가를 질 각오로 올라가라는 거예요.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면 자기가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길이 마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주여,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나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한다라면 제가 죽기까지 순종하겠습니다라고 따르셨던 그 예수님처럼 바울 또한 지금 내가 죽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겠다라면 이것을 내가 감당하겠습니다라고 결단하고 나서는 겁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간다라는 것, 성령에 매여 사는 삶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는 우리들의 삶이 항상 좋은 일만 있고요, 장밋빛 꽃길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믿음의 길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 때문에 손해보고요, 예수님 때문에 내가 정말 사람들 때문에 힘든 일들이 얼마든지 벌어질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다 알면서도 내가 믿음으로 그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신앙은 내가 주도적으로 의지적으로 하나님께 매여 살 것을 결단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내 의지로, 내 권한으로, 내 능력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좋아해요. 내가 가진 힘이 더 세지고요, 내가 가진 물질과 내가 가진 자원과 내가 가진 인맥들이 더욱더 풍부해지는 것, 이걸 더 성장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신앙적인 관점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내 것을 내려놓고 나는 죽어지고 내 안에 살아계시는 하나님, 내 안에 역사하신 그 주님, 내가 그 주님께 더욱더 매여 있기를 더욱더 결단하는 것이 바로 신앙임을 여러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께 매여 살아야만 합니다. 내가 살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께 매여 살 때, 주께서 인도하시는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되어질 때, 때로는 그 길이 고난의 길이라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들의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어짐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시 원론적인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바울이 자신이 예루살렘에 가면 어려움을 당할 것을 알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선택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제자들이 다 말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성령 인도하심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가려 했던 그 이유가 뭘까요? 물론 주님의 뜻이니까요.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떤 이유가 있기 때문에, 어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바울이 이렇게 예루살렘을 방문하려 했던 것일까? 이런 질문을 우리는 해야만 합니다. 바울이 지금까지 전도여행을 다니면서 방문했던 도시들을 보면 바울이 왜 그곳을 갔습니까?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고 거기에 교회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은 어떤 곳입니까? 이미 거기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거기에는요, 예수님의 제자들이었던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여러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가 이미 튼실하게 세워져 있는 곳이에요. 심지어 바울을 파송했던 안디옥 교회의 모교회가 되어지는 곳이 바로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요, 이 빌립을 비롯하여 여러 일곱 집사님들을 통해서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고 있는 곳이에요. 바울이 굳이 예루살렘이 아니어도 얼마든지 다른 도시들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꼭 예루살렘이어야만 했느냐라는 겁니다. 여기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바울이 지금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돕기 위한 구제 헌금을 전달하려 가고 있는 겁니다. 사도행전 24장 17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이 그때 당시 총독이었던 벨릭스 앞에서 자신이 왜 예루살렘에 왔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는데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왔다라고 설명을 해요. 당시 예루살렘을 비롯해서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큰 가뭄이 찾아왔습니다. 기근이 있었고요. 많은 사람들이 힘들게 되어졌죠. 근데 이걸 돕기 위해서 안디옥 교회를 비롯해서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그 교회들이, 바울이 선교하면서 세웠던 그 교회들이 십시일반 구제 헌금을 한 겁니다. 그걸 지금 바울이 이방인 교회 대표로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고자 여기에 온 거예요. 로마서 15장 25절 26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이 이렇게 그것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습니다. 지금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은요, 유대인들이 아닙니다. 헬라인들이에요. 유대인들이 저주받은 인생이라고 손가락질하던 이방인들입니다. 그들 가운데 예수님을 믿어서 교회 일원이 된 사람들입니다. 근데 당시에 초대교회에는요, 예루살렘 교회를 중심으로 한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안디옥 교회, 방금 나왔던 이 마가야 지방에 있었 마게도니아와 아가야 사람들을 중심으로 한 헬라 그리스도인 이 두 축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두 축이 하나가 돼서 서로 사랑하고 교제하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근데 그렇지를 못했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이 헬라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너희는 원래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을 수 없는 자들이었는데 하나님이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 구원해 주신 거야. 그러니까 너희는 감지덕지하고 받아들여야 돼 하면서 너희들은 원래 정말 저주받은 인생이야 라고 하면서 그들을 멸시했던 사람입니다. 더군다나 문제는 뭐였느냐면 당시에 유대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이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헬라 사람들을 바라볼 때, 로마 사람들을 바라볼 때 반갑지가 않은 겁니다. 마치 저희 일제 치하 시대 때에 일본 사람들을 대했던 것과 똑같은 감정인 거예요. 그러니 이 유대 그리스도인과 헬라 그리스도인들이 하나가 되지 못하고 계속해서 반목하고 갈등하고 다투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어려움을 당했다는 소식을 들은 이 헬라 그리스도인들이 이걸 그냥 못 본 척, 못 들은 척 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도 어려운데 그 가운데 기쁨으로 구제 헌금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모아서 바울에게 전해줬고 바울이 이걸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을 돕기 위해 찾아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일은요, 단순하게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을 청했으니 그냥 이들을 돕겠다, 이 정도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계속해서 두 집단이 반목하고요, 갈등하고요, 싸우고 있었다라고요. 같은 한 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속에서는 해결되지 못한 이런 갈등들이 계속해서 있었다고요. 그런데 이 헬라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손을 내미는 겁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헬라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우리는 너희와 같이 하지 않겠다, 너희는 저주받은 민족이다, 항상 그렇게 했는데 그 피해를 보던 헬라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우리 한 형제 자매입니다, 우리가 당신들을 돕겠습니다, 당신들에 있는 그 아픔 우리가 끌어안겠습니다 라고 손을 내밀고 있는 거예요. 복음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유대인과 헬라인의 그 경계를 뛰어넘는 일이었고요, 교회의 하나됨이 완성되는 일이었던 겁니다. 바울이 지금까지 도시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할 때마다 항상 마음 아픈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자신이 속한 유대 민족, 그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야 되는데 그들이 예수님을 거부하는 겁니다. 특별히 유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바울을 오해하고 바울을 핍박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았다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21장 20절에서 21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인 야고보가 하는 이야기예요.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가 수만 명이 있으니, 여기서 유대인 중에 믿는 자라는 말은요, 유대교인이 아니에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유대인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 교회 성도들이에요. 근데 이들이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내가 바울 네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바울이 지금 유대인들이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바울은 이방인들, 헬라인들, 그들에게 모세 율법을 강요하지 말고 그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고 한 것이지 유대인들에게 그렇게 한 게 아니거든요. 근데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이걸 오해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안에 계속해서 이 갈등이 일어나고 있었던 겁니다. 이 말을 들으면서 바울이 여러분 얼마나 그 마음이 아팠을까요? 교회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민족이 다르다라고 서로 생각하는 가치관이 다르다라고 갈등이 끊임없이 계속 일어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을 당했는데 헬라 그리스도인들이 이들 돕겠다고 스스로 나서는 겁니다. 교회 진영 가운데 그동안 쌓여 있었던 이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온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자신에게 어려움이 다가올 것을 알고도 자신을 반대하고 적대시하는 그 유대인들이 있는 그곳을 이 바울이 찾아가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가정과 우리 직장과 회사 가운데, 우리 마을 공동체 또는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이와 같은 갈등을 만나게 되어진다라면, 이와 같은 다툼이 있다라면 우린 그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건 내 일이 아니야. 내가 굳이 나서서 내가 손해볼 일 없어 하고 뒤로 물러나시겠습니까? 만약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와 같은 갈등들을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셨고 능력을 주셨고 그럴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 내가 괜히 수고하고 희생할 필요 없어, 내가 괜히 그렇게 나섰다가 나만 손해보면 어떡해 라고 뒤로 물러나시겠습니까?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요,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자꾸 뒤로 물러서고 피하기만 한다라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때는, 우리 교회를 하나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때는 또다시 뒤로 물러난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의 부르심 앞에 내가 비록 고생하고 내가 비록 손해보고 희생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며 나설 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루어짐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울이 이걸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고 있었던 거예요. 두 번째로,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갔던 두 번째 이유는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계기가 되어져서 예루살렘이 끝이 아니라 당시 세계의 수도라고 불렸던 로마에 나아가서 로마에 있는 고관들, 통치자들, 황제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됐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바울이 열심을 내서 복음을 전한다 할지라도 바울이 황제를 만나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까요? 결코 쉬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로마서 1장 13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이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이게 잘 안 됐어요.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이 길에 막혔도다. 바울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계속 길이 막혀서 가지를 못했어요. 계속해서 15절 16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지는 이 복음을 전할 수만 있다라면 바울은 어떻게 해서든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됐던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예루살렘을 방문해서요, 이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 이후로 바울의 사역이 완전히 바뀌어요.
이전까지는 바울이 자기의 의지로 도시들을 방문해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자신의 의지로 하다 보니 로마에 갈 수가 없었어요. 막혀 있었어요. 그런데 반대로 예루살렘에서 매이게 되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면 21장부터 28장까지는 바울이 계속해서 이 재판의 과정이 벌어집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로마의 총독들, 고위 관리들, 백부장들, 천부장들, 그리고 심지어 누구에게까지 나아가요? 가이사랴 황제에게까지 나아가서 십자가 복음을 전하게 되어집니다. 바울의 시선이 지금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닙니다. 바울의 그 시선의 끝은 예루살렘을 넘어서 스페인을 뛰어넘어서 로마에까지 가고 있는 거예요. 비록 내가 여기에 매여서 죄인의 몸으로 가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나 죽으나 오직 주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사명을 다하겠다는 그 결단과 각오로 예루살렘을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사건 사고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이것이 결코 우리의 최종 마지막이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 스쳐 지나가는 만남들이고요, 과정들이 될 겁니다. 중요한 것은요, 우리 인생의 마지막, 우리가 마지막으로 바라보고 있는 우리 시선의 그 끝이 어디에 있느냐라는 겁니다. 바울의 시선이 예루살렘이 아니라 그 끝이 로마로 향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이라는 그 어려움을 뛰어넘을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믿음의 시선의 끝이 이 땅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다라면 우리는 얼마든지 이 땅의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인도하심을 따라서 가나안 땅에 머물러 살게 되어졌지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 살면서 어떻게 삽니까? 그곳에 집을 짓고요, 자신의 성을 만들고요, 자신의 마을을 만들고 자기만의 세상을 그렇게 세우면서 살아가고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부터 10절 말씀을 보시면 아브라함의 일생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더니. 그럼 바울이 왜 장막에 거합니까? 장막은요, 언제든지 움직일 수 있는 곳이에요. 그 말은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여기에서 얼마든지 내가 움직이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있는 이 땅이 나의 최종 종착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그 시선의 끝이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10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아브라함의 시선은 이 땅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성, 하나님의 나라에 향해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었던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믿음의 시선이 필요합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이런 사건 사고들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그 만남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 매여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되어질 때 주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곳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고 계심을 여러분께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날 시간들은 다 지나가게 되어질 거예요. 중요한 것은 우리 인생의 마지막 끝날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2024년을 열심히 살아왔잖아요. 열심히 살아오면서 결국 맞이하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어 주셨느냐, 아니면 우리 인간의 욕심을 이루었느냐, 이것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느냐가 결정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결코 이 땅의 삶이 아니에요. 하루하루 만나는 어려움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서 그 시선 끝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끌고 계세요. 그 길을 믿음으로 정말 성령에 매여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바울의 일생을 살펴보면서 바울이 어려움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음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게 바울이 그 길을 올라간 것은 그것이 바로 교회의 하나됨을 이루는 일이었고, 그것이 바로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라고 하시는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에 우리가 일희일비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눈을 들어서 그 시선을 들어 주님의 그 끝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믿음의 길을 우리가 순종하며 따라 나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